나를 무시하던 아들이 내 식당 앞에 줄 섰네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복이 올 거예요.
엄마, 그 나이에 뭘 또 한다고 그래요?
아들이 말했어요.
요즘 장사 쉽지도 않은데 돈은 돈대로 나가잖아요. 그만두세요.
그 말이 마음에 박히더라고요. 그래도 나는 웃으며 말했죠. 나는 아직 일할 수 있어. 밥은 손맛으로 하는 거야. 그날 밤 결심했어요. 그래. 다시 시작하자. 이튿날 새벽 시장에 나가 재료를 고르고 낡은 식당 하나를 얻어 국밥집을 열었어요. 손님은 거의 없었죠. 밥은 식고 국물은 남고 그래도 문 닫은 날은 없었어요. 맛은 배신 안 한다. 그 말로 버텼죠. 시간이 흐르면서 단골이 생기고 줄이 서기 시작했어요. 그날도 바쁘게 국을 뜨는데 문 앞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리더군요.
여기가 그 유명한 국밥집이에요?
고개를 드니 아들이 서 있었어요. 회사 동료들이랑 같이.
이거 엄마가 하시는 거예요?
그래, 사장님이지. 아들은 국밥 한술 뜨더니 울먹이며 말했어요.
엄마, 이 맛, 어릴 때 그 맛이에요.
나는 그저 웃으며 말했죠. 그래, 정성은 세월이 흘러도 식지 않아. 그날 이후로 아들은 퇴근길마다 밥 먹고 가요. 손님들 앞에서 자랑하듯 말하죠.
이 집 사장님, 저희 어머니세요.
사람 일은 몰라요. 무시받던 그 말 한마디가 나를 다시 일어서게 만들 줄이야.